아, 어질어질합니다. 이 피안개를 먹기 위해서 저렇게 전설 아이템을 많이 먹었는데 왜 안 나오냐고요. 어, 요런 거는 나눔이 돼요. 어, 요런 거는 여기 보시면 아무것도 안 적혀있잖아요. 요런 거는 나눔이 되는데, 어, 요런 거 계정기속 요런 거는 나눔이 안 돼요. 음. 혹시 요렇게 아무것도 안 적혀있나요? 요구 레벨만 적혀있나요? 돼요? 진짜요? 안 올라가요? 아, 여기 올라가네. 어, 되네. 진짜 되네. 계정기수가 아닌데요, 진짜. 안 넘어가네. <clears throat> 거래수랑. 오, 오, 왔어요. <laughs> 왔어요. 오, 오, 왔어요. 오, 왔어요. 피안개 <laughs> 왔어요. 자, 이거 스킬 지금 제가 올렸는데, 원래 기본적으로 제가 뼈창이랑 조폭네크 빌드를 탔다가 급하게 이제 피안개를 어떻게 거래로 주셔가지고 지금 피안개 스킬로 급하게 바꿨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어, 여기 기본 기술은 부패로 가시는 분이 있는데 부패, 부패도 괜찮긴 해요. 근데 부패 같은 경우는 이 점 오 초가 지나야지 시체가 생성이 돼요. 그래서 이 기다리는 게 너무 좀 시간이 좀 걸리니까, 그래가지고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저는 일단 뼈 파편 쪽으로 갔어요. 그래서 뼈 파편을 해가지고 쭉 라인을 타가지고 요거 신병의 뼈 파편 이쪽으로 갔습니다. 네, 취약하게 만드는 거. 그리고 지금 어, 핵심 기술, 핵심, 핵심 기술 안 올렸어요. 요거는 지금 아이템 때문에 올라간 거고 안 올렸고, 대신에 여기 패시브 있는 거 잘린 삼 점, 어, 요거는 행운에 적중해가지고 피해를 주면은 최대 십이 퍼센트 확률로, 어, 대상 위치에 시체를 생성한다. 이게 피안개가 시체를 최대한 많이 생성시킨 게 주 핵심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일단은 저는 세 개 다 찍어놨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시체 및 섬뜩한 기술은 당연히 피안개가 핵심이니까 어, 만땅을 찍어줍니다. 요거는 찍을수록 또 재사용 대기 시간이 감소되기 때문에 만땅을 찍어주는 게 맞겠죠. 그래서 위에 강화된 피안개 해가지고 섬뜩한 피안개, 어, 시체를 일 초마다 시체를 남깁니다. 요거 찍었어요. 그리고 당연히 시폭 데미지도 넣어야 되기 때문에 시폭도 만땅 찍고, 요렇게 라인을 타가지고 제어 방해 효과, 감속 및 기절, 취약 상태에서 주는 시체 폭파 주는 피해가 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요거 챙겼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밑에 기분 나쁜 수확, 요거 시체 섭, 섭취하면 또 정수를 채워주는 거, 요거 좀 만땅 찍었고, 여기 아래에 있는 거 죽음의 동력, 요것도 찍어야 되는데 지금 스킬이 모자라가지고 요거를 지금 못 찍고 있어요. 네, 그래서 어, 요거는 좀 아쉽더라. 음, 스킬이 만약에 다른 거 좀 덜 찍고 요거 찍는 방법도 있겠죠. 그 다음에 라인을 쭉 타가지고 저주는 만약에 내가 피통이 좀 낮아가지고 피를 좀 챙기고 싶다 그러면은 어, 가시로 가가지고 요거 혐오스러운 가시 요거 쓰면은 가시 박힌 철갑 썼을 때 피가 차요. 그래서 생존에 좀 도움이 되는데, 아무래도 우리는 이제 원하는 게 쿨타임을 돌리는 거랑 어, 그런 게 좀 필요하니까, 그래가지고 지금 노화에다가 혐오스러운 노화 요거 하면 쿨감이 감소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라인을 탔고, 그 다음에 요거는 하나도 안 찍었죠. 하나도 안 찍고 쭉 가서 궁극기도 쓸만한 게 없어요. 어, 궁극기 쓸만한 게 없어가지고 궁극기를 거의 안 썼습니다. 궁극기 쓸만한 게 제가 봤을 때는 뼈 폭풍 이게 그나마 쓸만하거든요. 어, 근데 요것도 뭐 찍으셔가지고 쓰셔도 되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다른 거 뭐 빠진 거 있나? 그리고 혹시라도 제가 예전에 했던 뼈창 빌드로 가고 싶다 그러면은 당연히 어, 뼈창을 좀 올리셔가지고 뭘 찍었더라? 어, 치약 상태 만드는 거. 네, 요렇게 라인 타가지고 치약 상태 만드는 거 요걸로 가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조폭 빌드가 어느 정도 좀 되긴 되거든요. 조폭 빌드로 가실 거면은 당연히 해골 전사 숙련 요거 만땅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해골 마법학자 숙련도 있어요. 요것도 세 개 다 찍어주면 딜 좀 올라가겠죠, 해골 학자가. 그 다음에 또 여기 보시면은 골렘 숙련 있어요. 그래서 골렘 숙련도 만땅 찍어주시면은 어, 조폭네크 빌드가 살짝 되긴 합니다. 그 다음에 망자에서는 해골 학자는 당연히 뭐 완전히 진짜 해골 머릿수로 싸우겠다 그러면은 초코병 전사 요거 한 명, 한 마리 더 살리는 거 요거 가셔도 되고, 아니면은 일반적으로는 지금 피안개 빌드는 요거 많이 쓰죠. 네, 설정 돌려서 시체를 생성해 주는 거 요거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어, 해골 마법학자는 내가 조폭 빌드로 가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 마법학자 요거 쓰시면 돼요. 요거 데미지가 사십 퍼센트 증가하기 때문에 상당히 어, 딜량이 잘 나옵니다. 근데 지금 피안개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 치약 걸어주는 거 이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치약 걸어주면 이제 데미지가 또 올라가기 때문에 저는 지금 냉기 쪽에 어, 치약 요걸로 썼고, 그 다음에 골렘은 우리가 선택할 수 없거든요. 이십팔 레벨을 못 찍기 때문에. 그래서 일반적으로 어, 시체 하나 떨어뜨린 거, 어, 요거 많이 선택을 합니다. 됐죠? 그리고 아이템의 코어 아이템이 무조건 이 아이템이 있어야 돼요. 피안개, 어, 피안개, 피안개 옵션이 몇 가지가 더 있는데 시체 폭파 일으키는 거 요거 있어야 돼요. 그리고 요것도 지금 변동 옵션이 영 점 오에서 일 점 오 초 이렇게 변동 옵션이 있거든요. 아무래도 높을수록 쿨감이 더 빨리 돌기 때문에, 제감이 빨리 돌기 때문에 수치가 높은 게 더 유리합니다. 그래서 요것도 어, 아무래도 좀 드실 때 수치 높은 거 드시면 좋더라. 그리고 이제 조폭네크를 생각하면은 해골 마법학자 플러스 이, 어, 요것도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어, 해골 전사 플러스 이, 어, 요런 것도 챙겨주시면 좋아요. 지금 급하게 피안개 세팅이 아니고 저는 이제 소환 세팅으로 조폭네크 세팅으로 가가지고 지금 아이템이 다 조폭네크 아이템 요런 거 끼고 있습니다. 뭐 뼈창 데미지 올라가는 거, 그 다음에 어, 핵심 기술 또 피해 증가하는 거, 그 다음에 어, 소환수 공격 속도 올라가는 거, 요런 거 지금 다 끼고 있어요. 해골이 해골 데미지 올려주는 거, 그 다음에 어, 요것도 방어도 올라가는 거 요건 또 괜찮았었고, 그 다음에 요거 올라갔고, 이거는 그렇고, 요거는 지금 뭐 전혀 중요한 옵션 아니고 저 이렇게 끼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알아야 될 게, 만약에 가면은 이거 어, 골렘도 눌러줘야지 골렘이 사용 효과 있죠. 저지 불가 상태에서 주위의 적들을 도발하고 육 초 동안 받는 피해가 삼십 퍼센트 감소한다. 그래서 사냥을 딱 이렇게 하시다가 골렘을 눌러주세요. 몹들이 좀 많은 거 있다. 그러면 이렇게 골렘 누르면은 얘가 도발을 하면서 자기한테 어그로를 끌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성능이 또 좋아지니까 항상 풀 돌아오는 대로 골렘을 자주자주 써주면 좋다. 그리고 내가 여기 보시면은 이 개수가 나오잖아요. 요거 개수 뭐 지금 저 같은 경우는 해골 전사는 여섯 마리, 그 다음에 마법학자는 다섯 마리 이렇게 소환이 가능한데, 요거 다 소환이 됐다고 해가지고 버튼을 안 눌러주신 게 아니고 어, 시체가 있으면은 눌러주세요. 여기 보시면 해골 사제가 어, 생기거든요. 그래서 해골 사제가 생기면은 자, 이렇게 눌러주면은 얘가 해골 사제가 생기죠. 그러면서 어, 여기 게이지가 가버리죠. 게이지가 가버리기 때문에 영향을 줍니다. 수학자 전사가 되나? 해골 사제를 소환시켜서 오 초 동안 하수인을 강화합니다. 하수인의 공격력 이십 퍼센트가 증가하고 하수인의 최대 생명력 십 퍼센트를 회복시킵니다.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항상 몹들이 많을 때, 어, 눌러줘가지고 오 초 동안 하수인을 강화를 시킬 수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중요한 거니까, 어, 그럼 손이 좀 많이 가지만은 골렘도 눌러주시고 하수인 요거 해골 사제도 불러내가지고 주기적으로 그 하수인들을 강화를 시키면 됩니다.
I'm not ready.
어, 원래도 데미지는 셀 것 같아요. 피안개 거래로 먹었습니다. 거, 거래. 자, 근데 피안개 빌드로 가려면은 처음부터 이 피안개 관련된 전설 아이템을 좀 싸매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I'm not ready.
어, 제 생각에 그래. 전설 아이템이 거래가 되는 게 있고 거래가 안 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저녁도 점심 겸 저녁이죠. 어, 점심 겸 저녁 먹으면서 방송 한 타임 좀 끊을게요.
I'm low on essence.
자, 드루이드는 <clears throat> 드루이드는 처음에 첫 보스부터 어렵다던데. 시폭 이런 거 시폭으로. 아, 네, 소닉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진행자가 안 티라고요? 아, 그분이 저를 매기는 거였나?
I need more essence.
하나, 둘, 셋, 넷, 다섯. 두루 한다고요, 윤별님? 저도, 저도 밥 먹고 났는데 이제 두루 해야죠. 두루 상당히 난이도가 있대요. 두루 두루 하실 때 좀 심신미약 상태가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하라고 합니다. 두루들은 어, 두루 빡세대요. 두루. 자.